오늘 배워볼 내용은 이건데요. 어, 뭐지? 그냥 텍스트 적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요. 사실 약간의 비밀이 있습니다. 이렇게 색이 변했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글자가 나타났다가 이런 방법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새로운 슬라이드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만들어진 원리는 사실 굉장히 간단해요. 제가 여기다가 흰색 텍스트를 적은 건 아니고요. 지금 보실지 모르겠지만 도형에다가 텍스트 빼기를 했는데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가 삽입 도형에서 직사각형을 이용을 해서 슬라이드를 가득 덮을 도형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크기 조정해 주시면 되시고요. 도형의 윤곽선은 없음, 그리고 도형 채우기의 색은 제가 파란색으로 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삽입 텍스트 상자를 이용해서 텍스트를 기입을 해주세요. 주의하실 점은 그냥 우리가 기본적으로 요 위에다가 도형에다가 텍스트도 적을 수 있지만 그렇게 적으시면 안 되시고요. 삽입 텍스트 상자를 이용해서 바깥쪽에서 마우스 커서를 두신 다음에 따로 적어 두셔야 돼요. 멀면 놀면 뭐하나. 사실 전 부산이라서 멀면 뭐하노가 더 적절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지. 그럼 재미있겠지. 놀면 뭐하노 재미있겠지. 그렇죠. 놀고 싶네요. 놀면 재밌죠. 일단 글자를 키워놨어요. 이렇게 글자 키우고 나서 글자 폰트 변경해 주셔야 되는데 요즘 제가 좀 좋아하는 폰트가 있어요. <laughs> 이 폰트 요즘 좀 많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글자를 배치를 하게 되면 완료가 된 건데 이 상태에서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 글자 간격이 너무 좁다 이러면 물론 단락을 통해서 조정하실 수 있지만 간단하게 조정하시는 방법은 이렇게 텍스트의 간격을 넓혀주시고요. 여기에 보면 균등 분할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홈 탭에 보시면 여기 균등 분할 눌러주시게 되시면 이 텍스트 상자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균등하게 분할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상태 마무리되셨으면 일단 가운데 배치한 상태에서 컨트롤 A로 전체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전체 선택이 되겠죠. 안타깝게도 이 기능은 파워포인트 이천십삼만 있는 기능이긴 한데요. 한번 해볼게요. 서식에 들어가시면 도형 병합에 봐서 이렇게 빼기라고 눌러주시면 되세요. 지금 흰색, 흰, 글자가 흰색으로 변한 게 아니거든요. 정말 변한 건지 아닌 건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 도형 동그라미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노란색 하나 만들고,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맨 뒤로 보내니까 어때요? 지금 이 노란색 움직일 때마다 글자 빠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글자를 빼는 겁니다. 네, 이렇게 글자를 빼기를 완료해 봤고요. 이제 움직여야 되니까 사실 움직이는 거 굉장히 간단해요. 저는 처음에는 세모로 했지만 여기선 동그라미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동그라미 하나 만드시고 나서 노란색으로 지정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애니메이션을 지정을 할 건데 애니메이션 추가해서 선을 선택을 하시는 거죠.
자, 초록색은 시작하는 점, 빨간색은 끝나는 점. 그러면 초록색에서 시작했다가 빨간색으로 끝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뭐 요 정도 해놓으면 뭐 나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두시고요. 어, 다시 조정했네. 자, 초록색, 빨간색 끝나는 점 이렇게 위치를 조정하시고 나서 이 노란색을 선택하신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맨 뒤로 보내기만 하시면 완료가 되신 거예요. 정말 잘 되었는지 보기 위해서 제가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거 좀 지울까요? 네. 지금은 현재는 그냥 흰색 글자가 적힌 것 같지만 제가 클릭하는 순간 놀면 뭐하노 재밌겠지. 아, 근데 뭔가 왜 이렇게 재미없게 가죠? 뭔가 더 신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조금 더 변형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애니메이션 보시게 되시면 천천히 갔다가 그리고 천천히 느려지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재미가 좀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 효과 옵션 들어가시면 부드럽게 시작, 부드럽게 종료를 다 없애주시면 네, 이제 일정하게 속도가 지정이 되고요. 난 요런 것도 재미가 없다. 나 마음대로 조정을 하고 싶다 이러시면 여기다가 애니메이션 하나 더 추가해 볼까요? 이번에는 제가 사용자 지정으로 한번 해볼게요. 사용자 지정으로 해서 처음에 시작점은 요 빨간색이 끝나는 점에서 시작해서 클릭 클릭해서 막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거리게 해보는 거죠. 이 왔다 갔다가 완료가 되시면 더블 클릭을 해주셔야 이렇게 이동이 마무리되고요. 너무 정신 사나운 것 같으니까 이 재생 시간을 조금 더 길게, 자, 마우스 커서를 가까이 대신 다음에 여기에 모양이 변경되었을 때 누르게 되면 이 애니메이션 길이가 조정이 될 거예요. 혹시라도 이런 막대가 보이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신 다음에 진행 시간 표시 막대 이렇게 숨겨져 있는 상태를 표시라고 하게 되시면 저처럼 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 동작을 클릭할 때가 아니라 이전 효과 다음에라고 지정을 하고 싶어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시면 원래대로 이거 위치 배치시켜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보기에서 읽기용 보기를 하게 되니까 현재 이런 화면이 나오네요. 클릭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동을 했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이렇게 완성이 되겠네요. 그래서 다양한 느낌으로 표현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세요.